안녕하세요. 미국목사 케빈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미국 교회의 시스템과 문화, 그리고 제가 새들백 교회를 섬기면서 배우는 것들을 정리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지난 몇 주간 한국 교회와 이민교회의 온라인 예배들을 관심 있게 관찰하면서 미국 교회의 온라인 예배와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봤을 때 중요한 것을 하나 깨달아서 여러분들과 그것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무엇일까요? 바로 공유입니다. 쉐어하는 것. 많은 교회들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면서 공유하지 않는 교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중요성이 무엇이고 왜 공유를 해야 되는지, 그렇게 했을 경우에 어떠한 일들이 나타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 채널에 처음 오시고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like와 또 구독을 해주셔서 계속해서 교제를 나눠갔으면 좋겠고 컨텐츠도 많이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온라인 예배를 쉐어하는 것, 공유하는 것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에게 좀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코로나로 인해 많은 교회가 온라인 예배로 대체가 되기 전에 미국 교회가 온라인 예배를 하는 이유는 전도적 의미와 사명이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이 교회를 오지 않더라도 예수님에 대해서 한 번 더 들을 수 있는 기회, 아니면 교회를 잘 다니다가 어떠한 이유에서라도 교회를 좀 멀리한 사람들이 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한 번이라도 성경 말씀을 더 들을 수 있게 하는 것, 이러한 전도적 의미와 사명이 온라인 예배를 제공하는 이유에 있었다라는 거죠. 공유라는 것은 인터넷의 특성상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온라인 예배를 공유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페북 라이브 같은 경우는 그냥 공유 버튼, 쉐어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본인의 피드에 쉐어가 되고요. 유튜브 라이브 같은 경우도 링크를 복사해서 카톡방이나 소셜 채널 같은 데 붙여넣기만 하면 바로 공유가 되는 것이죠. 제가 관찰해 본 결과 왜 한국교회와 이민교회는 이 공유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아마 이 온라인 예배라는 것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교회 다니시는 분들에게 공예배를 온라인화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하였기 때문에 이것을 전도적 목적으로 제공해야겠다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온라인 예배가 조금 셋업이 되셨다면 긴급 처치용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전도적 의미를 갖고 예배를 드리시면 여러분들의 교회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고 이것을 나누지 않는다면 그것은 온라인의 가장 큰 강점인 공유할 수 있는 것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쓰면서 그저 전화 용도로만 사용하는 그런 모습일 거예요. 실제적인 예를 드리자면 저희 교회가 온라인 예배자들을 빼고 주일 출석을 약 3만 명 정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도 지지난주부터 모든 공예배를 온라인으로 옮기면서 지난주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렸는데 18만 명의 조회수가 있었어요.
평소 오시는 분들의 6배가 되는 거죠. 물론 클릭 수입니다. 모든 18만 명이 전체 예배를 fully 드리진 않았죠. 하지만 그만큼 평소에 저희가 접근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접근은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차를 운전해서 직접 저희 교회에 오지 않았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클릭을 함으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잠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되었던 거죠. 그럼 어떻게 공유할 수 있을까요? 우선 듣는 자들에게 있어서 예배의 내용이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 준비해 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이게 성경 말씀을 쉽게 바꿔 해석해라, 뭐 사탕 발림, 듣기 좋은 소리를 해라, 그러한 말씀이 아니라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신자와 비신자에게 공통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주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주제에 대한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마음의 자세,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교회도 현재 말씀을 통해 코로나19 사태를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전하고 계실 겁니다. 그쵸? 저희 교회도 1년 중 가장 큰 캠페인 가운데 이게 터져서 그것을 모두 중단하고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했어요. 그 시리즈의 이름이 뭐냐면 What to do during crisis. 이러한 재난 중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리즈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듣는 사람에게 있어서 관심이 가는 분야에 있어 그것에 대한 말씀과 예배를 인도해 주신다면 교회를 멀리했던 사람도 한 번쯤은 들어볼 수 있는 찬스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call to action이 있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공유를 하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예배 중 혹은 전이나 후에 성도들에게 공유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시고 그들이 할 수 있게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저희 온라인 예배 중에, 새들백 온라인 예배 중에 쉐어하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면서도 손쉽게 공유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공유하라는 마인드셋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다 보고 이렇게 교육해 주시다 보면 이 예배를 나만을 위해서 드린다라는 그 예배자의 마음에도 아, 이 말씀 내 친구가 필요할 텐데, 아, 이 말씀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될 텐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공유의 힘이 더욱더 커질 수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언제 사람들이 복음의 메시지에 가장 수용적인가 라고 물어보고 대답하길 When people are going through transition and tension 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삶의 트랜지션이 있을 때라는 것입니다. 결혼, 이직, 출산 등 이러한 삶의 변화가 있을 때 복음을 받아들이기가 쉽고, 두 번째, 삶의 텐션이 있을 때 복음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해요. 삶의 고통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을 잃거나 해고를 당하거나 병이 있는 걸 알게 됐을 때, 그러한 텐션 가운데 있을 때 사람은 복음의 메시지에 가장 수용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온 세계가 트랜지션과 텐션을 함께 겪고 있습니다. 국제적 재난으로 인해 제 주위에도 잡을 잃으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래 준비해온 것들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가정 안에는 또 얼마나 싸움과 스트레스가 많이 있을까요? 신자와 비신자 차이 없이 똑같이 겪고 있는 어려움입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한 답은 교회에게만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죠. 성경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기에 우리 교인들뿐만 아니라 주위에 이 답을 모르고 헤매고 있는 자들에게 이 메시지를 들려줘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혹시 교회의 성도님이시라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셨다면 이번 주 여러분들 교회의 온라인 예배를 꼭 누군가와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페이스북이나 이러한 소셜 채널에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주위에 있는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복음의 메시지, 희망의 메시지를 꼭 들을 수 있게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교회에 관련된 사역자이시거나 목회자분이시라면 이것에 대해서 동역자들과 함께 나눠주시고 또 영상의 내용을 함께 나누시면서 이번 주부터라도 한국교회와 이민교회의 이 공유하는 컬처가 자리를 잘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like와 구독 버튼, 알람 설정을 꼭 해주시고요. 또 이 동영상의 링크를 복사하셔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미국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어렵습니다. 감염자가 이제 중국을 제치고 가장 많은 나라가 되었다고 해요. 많은 이민교회들 힘내시길 바라고요. 미국에서 이것에 대한 조치를 할 때 한국을 많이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한국에 계신 분들 좋은 영향력을 미쳐주시고 영향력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국의 좋은 소식을 이곳에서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and God bless.